자, 엠 파이브 들고 여기서 그 안아줘요 메타를 하러 가죠. 여기 안아줘요. 어? 어? 뭐, 뭐, 뭐? 방금 어, 방금 뭐예요? 여섯 발 쏘고 장전하면 다섯 발이라고 하셨나? 근데 이거 이해가 안 가. 이거 왜 싱글 액션이야 이거? 생긴 건 무슨 더블 액션처럼 생긴 거. 어. 다섯 발 똑같네? 뭐야 이건 또. 총 어디 갔어요 아줌마? 총 어디 갔어? 저기요? 총 어디 갔니? <laughs> 어이가 없어 이거 게임이. 러, 그 아군들은 다 러시아 말을 쓰고요. 뭐? 이거 그거 같아. 그 잠수함에서 나와서 발사되는 그 미사일 같아. 내려줘. 이 키 누르고 있는데 안 내려져. 보세요. 안 내려져. 안 내려져. 이거 뭐야? 하... 아우 진짜. 이게 또 뭐야? 저기요? 왜 여기서 스폰해? 선생님? 저리가. 뭐야 이거? 엥? 헬기가 왜 여기 있어? 엥? 저기 뭐야? <laughs> 죽었어. 헬기가 왜 또, 또, 또 저러네 또. 저거 뭐야 저거. 서퍼가 많아졌대요. 어, 뭐, 뭐 뭐였어? 뭐 뭐였어 방금? 방금 뭐였어 방금? 뭐야 방금 방금 뭐야 방금 뭐야 방금. 뭔가 반박자들이 아니 눌렀잖아. 눌렀잖아. 눌렀잖아 이거. 눌렀잖아 이거 왜 안 돼 이거. 방... 배틀 패스로 나올래? 아, 또 안, 안 눌려 이거 뭐야 이거. 아, 아 방산비리 진짜 좀 고쳐봐 방산비리. 이게 뭐야 이게.
Some of our troops are targeting objective Bravo two.